나는 솔로 10기 옥순이 돌싱글즈3 유현철과의 파혼 질문에 불쾌감을 표했다. 최근 10기 옥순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 가운데 한 누리꾼은 옥순에게 유현철과의 관계에 대해 질문했다. 이에 옥순은 사람들이 궁금해해도 말할 수 없다. 내가 말하기 싫다는데 왜 자꾸 궁금해하는지 모르겠다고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다. 이어 그는 사람이 말하기 싫다고 하면 그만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니냐. 싫다는데도 자꾸 묻는 게 무슨 신보인지 모르겠다. 그만 물어봤으면 좋겠다. 그건 사람 괴롭히는 거다. 싸우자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라며 그간 쌓여온 화를 분출했다. 또한 옥순은 괴팍해지기 싫은데 자꾸 이러면 괴팍해질 수밖에 없다. 본인들은 싫어하는 질문하면 답해줄 거냐고 말했다. 그런가 하면 옥순은 유현철과의 관계 정리가 필요할 것 같다는 댓글에도 불편한 얘기라 자제해달라고 몇 차례 얘기했으면 묻지 않는 것이 예의 아닐까요? 관심 끄라고가 아니라 제가 할 수 없는 이야기니 답을 할 수 없습니다가 뭐 그리 잘못됐나. 남의 개인적인 일 플러스 불편한 일 계속해서 캐묻는 게 정상은 아니지 않냐고 따졌다. 나아가 옥순은 입장 정리라고 적어두셨는데 저는 충분히 이야기했다. 저만의 일이 아니기에 이야기할 수 없다가 제 입장이다. 가끔 얼굴 보이지 않는다고 선 넘고 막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마침표. 재혼도 떠들썩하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일반인 주제에 TV에 나오는 바람에 시끄러웠다. 충분히 궁금하실 수는 있으나 제가 답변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불편하다고 몇 차례 이야기했다며 연거푸 말했다. 앞서 10기 옥순은 유현철과 공개 열애 후 재혼했다. 그러나 재혼 후 두 사람은 이혼설에 휘말렸다. 어느 순간 서로의 계정에 서로가 보이지 않았던 것. 여기에 더해 서로가 언팔로우까지 해 이혼설이 더욱 힘을 받자 유현철은 지난 3월 슬기, 10기 옥순가 지난달에 절 차단하고 언팔에서 뭘 하는지 알지도 못하고 있다며 별거 중임을 암시했다.